우리는 항상 그렇게 막 갈등되는 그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되잖아. 하나님, 내가 이 길로 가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여기서 멈추는 게 맞습니까? 성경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될까? 보통은 이렇게만 생각할 수 있거든. 좀 좁게 생각하면, 아, 내가 수고 안 했는데 생긴 일, 내가 수고 안 했고 내가 상상하지도 않았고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들어온 일은, 아, 이거 하나님이 주신 사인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갖게 돼. 또 반대로 내가 막 수고하고 막 집착해서 막 하려고 했어. 근데 이게 어떻게 일이 연결됐어. 그것은 내 욕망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 먼저 결론을 얘기를 하면 하나님은 어떤 선택을 하든 다 복되게 하실 거야. 이 세상의 복이 아니고 하나님 관점의 복. 내가 욕망으로 막 결정해서 막 연결됐어. 하나님은 거기에 그래 해봐 한 다음에 여기서 실패와 아니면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나에게 가리키려고 하는 무언가가 있어. 그게 하나님의 뜻인 거야. 어떠한 선택의 길이든 내가 뭐 유학을 갈지 아니면 귀국을 할지, 내가 궁금하고 내가 불안해한 것을 내가 절대자한테 요청해서 내 불안한 마음을 채우고 싶은 거야. 종교인 거야. 목적이 뭐야? 나잖아. 나의 미래. 내가 어떻게 될까? 내가 이거 잘못 선택하면 내가 뭉개지지 않을까? 결국 나야. 잘 생각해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든 결국에는 나 중심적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거든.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나를 반드시 다루시고 양육하신다. 아, 내가 어떤 거를 결정하든 하나님은 다 복되게 하신다. 그리고 어차피 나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거를 결정해도 나의 조금의 유익, 내 자존감이 좀 덜 다치고 나에게 조금 유익이 되는 쪽으로 나는 결정할 수밖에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결정을 허락하시고 내가 결정한 대로 연결되면 결국에 눈으로 볼 때는 내가 결정했기 때문에 이게 성사됐다고 보이나 하나님이 그것도 허락하신 거야. 그럼 하나님의 뜻은 내가 올바르게 선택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하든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양육하시고 다루실 것이다. 그 큰 그림을 그려놓은 다음에 하나님, 이 두 가지 갈림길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제 마음이 두렵고 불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어떤 길을 갈 때 내가 더 하나님의 자녀다운 거룩한 성품으로 내가 더 빚어져 갈까요? 그 곳이라면 내가 조금 힘들지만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 상태에서 어느 부분에는 약간 자신감이 붙는 마음이 있을 거야. 까짓 거 내가 한번 해보지 뭐. 왜냐면 여기 가서 실패해도 사람들에게 비난이 와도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나를 다루시고 나를 만지시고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성품 가르쳐 주실 거니까 내가 한번 담대히 선택해보자. 그때 선택하는 거야. 실패해도 하나님이 나 가르쳐 주신다. 실패를 통해서 나를 복되게 하신다. 지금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서울대 갈까 연세대학교 갈까 이것을 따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어떤 선택을 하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 않고 담대한 마음을 갖는 것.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담대히 결단하는 마음을 갖는 게 하나님의 뜻이겠네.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제 리더자로, 이스라엘의 리더자로 쓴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들어가야 돼. 근데 여호수아는 모세의 종이었어. 그러니까 내 주인님이 했던 그 역할을 내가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여호수아서 1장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너는 강하고 담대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어떻게 잘 이끌어 갈까요? 이게 아니라 너는 그냥 강하고 담대해라. 강하고 담대하는 게 하나님의 1차적인 뜻인 거야. 많은 선택의 길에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 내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세요. 어떤 길을 가든 하나님 나와 동행하실 거잖아요. 그 믿음을 갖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져야 돼. 이게 하나님의 1차적인 뜻이야. 근데 1차적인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계속 불안하고 안 되든 되든 지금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품지 못하는 게 우리의 가장 큰 위기고 문제겠지. 그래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면 그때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어떤 선택을 하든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하시겠네 하면서 마음이 평강 가운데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하나님의 성품과 신앙적인 지식을 총동원해서 어디를 선택할 때 내가 하나님이 나를 다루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줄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 가운데서 결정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면 어떻게 결정하냐면 내가 어디를 선택해야지 더 창피를 당하지 않을까? 아니면 나에게 좀 유익이 될까? 이걸로 결정할 수밖에 없어. 갈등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선택의 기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엄청난 또 은혜의 선물이겠지. 이 길을 가든 저 길을 가든 하나님 뜻대로 어차피 펼쳐질 거야. 그거 걱정하지 마. 근데 그러면 이 하나님이 이 상황을 허락하신 이유가 뭘까? 아, 강하고 담대해서 어디 길을 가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구나. 내일 사자굴에 들어가도 지금 평안하게 자는 게 하나님의 뜻이겠구나. 사도 베드로가 이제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 다음날 너는 사형이야, 그러한 명령이 떨어졌어. 근데 사도 베드로의 그 놀라운 축복은 뭐냐면 그 감옥 안에서 내일 죽는다고 했는데 숙면하면서 자는 거야. 그때 와서 천사가 옆구리 발로 차. 야, 일어나 일어나, 너 나가야 돼. 그때도 못 일어나는 거야. 그 정도로 내일 죽어도 상관없어. 그냥 죽으면 하나님 나라에 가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을 때는 점쟁이처럼 여기 갈까 저기 갈까요? 이미 마음이 빗나갔어. 그 문제로. 하나님의 뜻은 지금 내 마음에 평강을 찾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어딜 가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확인하고 찾아내는 거야.